빼뱀 구독, 좋아요, 클릭. 나란 띵두밤 빰빰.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KTXTV의 죄송합니다. TRXTV의 소리입니다. 오늘은 제가 할 거는 마인크래프트 1화 마인크래프트 생존기 1화를 찍겠습니다. 네. 근데 일단은 너무 물이 많은 곳에서 살면 좀 허접허접하잖아요. 그러니까 저는 여기 섬이 아닌 곳에서 태어나야 돼요. 저는 나무에서 태어나야 되니까 스트롬을 치겠습니다. 네, 스트롬. 이게 바다가 아니다라는 뜻이에요. 네, 바다 스트롬이 스트롱이구나. 스트롱이 스틸 스틸롱. 스틸롱. 오, 네, 역시 스틸롱이 맞네요. 네. 그러면 이제 생존을 해야 되겠는데. 아, 일단은 이런 걸 하면 돼요. 네, 그러면 생존기 시작할게요. 일단은 꽃을 먼저 할게요. 네, 저는 지금 일하잖아요. 5화 때 크기로 집을 더 멋지게 꾸미고 이사도 갈 준비를 하고 이사를 가겠습니다. 일단은 저는 개인적으로 꽃을 먼저 얻고 싶어요. 왠지 아세요? 꽃으로 뭐를 만들 수 있냐면 이걸로 뭔가를 염색하고 싶거든요. 뭔가를 염색하고 싶은데 빨간색, 노란색, 이게 노랑 민들레인데 노랑색은 양털하고 바꿀 수 있어요. 네, 일단은 나무를 먼저 캐야 되겠죠.
일단은 저는 기본적으로 마인크래프트 잘은 하지만 개인적으로 그 점을 주의해 주시고요. 그리고 저는 애니안보다는 P는 잘하지만 PC는 못해요. 저는
오빠 봐봐. 이렇게 합쳐서 할 거야? 아니면 이렇게 따로 할 거야?
아빠 따로 따로. 네, 그러면 만들겠습니다. 곡괭이를 일단은 <coughs> 오늘 제가 감기가 걸려서 네, 일단 뭐 집을 뭐 만들어야 되잖아요. 오, 두 개 나오네. 일단은 제가 여기서 오늘 하룻밤 자겠습니다. 네, 일단은 제가 뭐지? 제가 왜 여기 있었을까? 네, 그러면 저 NPC 말 찾아야 되니까 NPC 말을 찾고 와. 잠깐만, 잠깐만. 토끼 먼저 잡고요. 토끼. 안녕. 안녕. 토끼 가죽 나왔네요. 네, 그러면 저 로그아웃 하고 오겠습니다. 뿅. 이거 템 다 사라질 수 있어요. 뿅. 네, 여러분 제가 찾았습니다. 이거 찾다가 보니까 저기에서 쭉 이렇게 와서 엉콩 와서 왔는데 여기에서 제가 저기에 물이 있거든요. 거기 물에 그걸 모은 것을 아이템을 다 줘야지만을 여기를 찾을 수 있다 해서 다 주고 여기 와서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나는 누구냐?
저 여기서 살아도 됩니까? 그래. 콩도 맛있네, 헝. 네, 일단은 그러면 빵 갖고 가죠.
아이,
안녕하세요. 난 혼자.
몇 시야?
저는 오늘 왔는데, 그래, 형.
아니, 몇 시? 갔다고.
날 따라와라, 형. 알겠습니다. 일로 와, 형. 네, 이쪽이요? 그래, 형. 여기 누구 있어요? 아니, 형.
안 됐거든.
왜 없지? 아무도 왜 없지? 여기 3당시.
카카오선 된다 그냥 친구하고 그 도빈 있어.
안녕, 형. 그러면 네. 네, 여기요.
먹는다고.
응, 망했고요. 응, 망했고요. 네네네네네네. 잡아볼게요.
다 먹고?
네, 여기에 또 대장간이 있는데, 저의 점프 실력, 여기가 세 칸이었어, 망할. 네, 그냥 깨죠. 점프를 해보죠. 오케이. 사과 없고. 봐봐, 여기에 이상한 깨가 있어요. 깨 같은 게. 철은 누가 캐요? 이게 더 있는 거예요. 잠깐만요. 그러면 일단은 제가 집부터 지어야 되는데, 오늘은 여기서 집을 한숨 머물어야 되겠어요. 여기 이쪽이 큰 집에서 조금 머물어야 되겠어요. 네, 그러면 여러분 감사합니다. 좀 이화 때는 제가 물건들을 다 갖고 와서 집을 먼저 짓겠습니다. 조그만한 조금이라도 집을 짓겠습니다. 감사합니다.